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2.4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입니다. 2019년시 2019년 6월 78,877km 흰색 오토 하이브리드 차량. 이 차의 장점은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의 우수한 연비에 있습니다. 복합연비 리터당 16.2 정도 나오는 차량이고요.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 탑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78,000km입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차도 이탈 방지, 후측방 경고등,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이브리드 2.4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키로수 78,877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 2.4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저 IG 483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